안녕하세요. 이 앞에 있는 제품은요, 제가 재난시에 취사용으로 사용하려고 구입한 미니 가스레인지가 되겠습니다. 예, 미니 가스 스토브가 되겠는데요. 중국산 제품이 되겠고요. 가격은 한 24,000원 정도, 그 정도에 구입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제품명은요, moonhill Portable Camping Stove라고 하고요. 예, 아주 아담한 사이즈의 그러한 가스 스토브가 되겠는데요. 예, 구성품으로는요, 요런 파우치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이 한 4가지 유형의 제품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이렇게 제품만 이렇게 생겨가지고 요 부위로 일반 부탄가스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그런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좀 더 요거보다 몇천 원 비싼 모델인데, 여기는 직접 부탄가스를 연결을 못하고 대신 이렇게 이 케이블이 있어 가지고요. 금속 케이블, 그러니까 금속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데 거기 끝부분에 이 부탄가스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이게 두 번째 제품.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요, 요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일반 부탄가스 말고 이 캠핑용, 이건 뭐 가격이 비싸죠, 이소가스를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그러한 호스가 달린 제품이 있고, 마지막 제품이 가장 비싼데요. 네 번째 제품은 이렇게 호스로 되어 있는데 이 끝에 이 어댑터가 일반 부탄가스 그리고 이소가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모델로 이 총 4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자면요, 굉장히 가볍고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제 생존 배낭에 딱 넣기 적당해서 제가 예전부터 눈여겨봤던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제가 물건이 이게 잘못 배송이 됐거든요. 제가 원래 주문했던 거는 지금 저의 이 모델은 아까 세 번째 모델 요 이소가스를 전용으로 결속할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인데, 사실 이소가스 저는 이것 때문에 하나 샀는데요. 이거 한 4,000원 가까이 주고 샀는데 이거보다 더 큰 거는 한 6,000원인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소가스는 너무 비싼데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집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일반 부탄가스는 뭐 박스채로 있지만 이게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테스트하기 위해서 하나 샀습니다. 이게 저는 아까 네 번째 옵션 이소가스랑 일반 가스랑 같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주문했는데 중국에서 잘못 보내가지고 이게 지금 저는 이소가스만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오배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업체 사장님이 다시 조치를 취해 주시겠다고 하시는데요. 예, 일단은 제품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추후에 나중에 이제 조치가 취해져서 요거 말고 원래 제가 주문했던 이소가스랑 일반 부탄가스 같이 겸용할 수 있는 아답터가 달린 그 제품이 이제 한 24,000원, 5,000원 정도 하는데요. 원래 제가 주문했던 거. 요 방식은 한 22,000원 정도 그렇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뭐 2,000원, 3,000원 차이인데, 어쨌든 굉장히 작고요. 제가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우드 스토브라든지 뭐 알코올 스토브라든지 저 고체 연료 스토브라든지 다 있는데, 사실 저는 알코올 스토브는 구입할 마음이 없거든요. 생존 시에도. 왜 그러냐면은 액체 알코올 같은 경우 너무 위험하고요. 이렇게 불이 켜진 상태에서 괜히 건드려 가지고 쏟아지거나 하면 사방으로 불이 확산되고 그래서 화재의 위험이 너무 많고, 그래서 저는 알코올은 너무 위험하고 더군다나 불꽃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알코올은. 그래가지고 그런 안전성 때문에 알코올 스토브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또 고체연료는요, 고체연료 너무 화력도 좀 약한 데다가 뭐 그렇다고 가격이 싼 것도 아니고, 거기에다가 고체 연료는 오래 두면은 이게 조금씩 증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화력도 더 약해지고 불도 잘 붙지 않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고 해서 가장 무난한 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우리가 가스라는 거는 부탄가스들은 다 검증이 됐기 때문에 부탄가스를 이용한 그러한 생존용 스토브가 가장 무난할 것 같다는 생각에 저는 이런 부탄가스를 많이 사용하는 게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안전성이 검증이 됐고, 알코올이라든지 또 우드 스토브 같은 경우에는 어디 외부가 아닌 이상 재난 시에도 실내에서는 필 수 없기 때문에, 연기 때문에, 그리고 땔감도 있어야겠고요. 그래서 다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이런 제일 그리고 안전하고 가스 스토브가 가장 좋지 않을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선 좀 크기를 보여드리자면요. 11.2cm, 11.2, 이렇게 폈을 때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무게는 한 300g 정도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 대충 간단한 비교를 위해서 담배갑하고 봤을 때 요런 크기입니다. 예, 담배갑보다 조금 넓은 요런 크기고요. 길이는 비슷하고, 그리고 높이는 요 정도. 예, 무게만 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라요. 무게는 360g 나오네요. 예, 굉장히 가벼운데, 예, 아주 손안에 딱 들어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예, 그리고 일상 소지도 편하고, 그래서 제 생존 가방에 넣고 다닐 생각인데요. 원래 제가 이 제품이 늦게 배송돼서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이 우드 가스 스토브 보조 난로가 원래는 여기에 맞게 돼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 제품이 오히려 빨리 오고 이 제품이 늦게 배송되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늦게나마 보여드리자면 원래 이런 상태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구입했던 겁니다. 이거 지난번에 성능 보여드렸죠? 가스 불 켜고 이렇게 되면 난로고, 이렇게 뺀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그릇 같은 거 올려놓고 물 끓이면은 커피 같은 것도 끓여 마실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원래 요거랑 이렇게 한 세트로 이용할 생각이었습니다. 예, 굉장히 아담하고, 작동 방식은요, 여기에다가 아까 이 이소가스 또는 이 제품 말고 다른 옵션들은 일반 부탄가스를 연결하셔도 되고, 가장 싼 옵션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기에 바로 부탄가스 통을 연결하는 그런 방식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 그냥 느낌에 아무래도 가스통이 바로 붙어 있다 보니까 이런 거를 뭐 끓이거나 그런 과정에서 괜히 과열돼 갖고 폭발 우려성도 있지 않을까 싶은 걱정도 돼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호스가 달린 제품들이 오히려 이렇게 멀리 놓으면은 과열 방지 그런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더 안전할 것, 물론 가격도 더 비싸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케이블이 달린 이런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예, 잠깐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준비하고 나서요. 먼저요, 이소가스통에 요 브라켓을요 돌려가지고 연결을 해줍니다. 하시기 전에 이런 거 연결 부위 같은 거, 이런 밸브 같은 거 확실히 잘 잠겼나 그런 거를 꽉 조여 있는 거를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소가스를 연결하고 이제 불을 켜는 점화하는 스위치는 여기 달려 있고요. 예, 이렇게 눌러서 켜시면 되겠고요. 먼저 가스 양을 화력 조절은요, 여기 요 볼트를 돌려 가지고 예, 소리 나죠? 이런 식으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적당히 먼저 저는 물을 한번 끓여야 되니까요. 커피 한 잔 탈 정도 물을 끓여 보겠습니다. 예. 가스가 새는지 확실히 확인을 해 본 다음에요. 예, 이것도 날개도 이렇게 펴주고, 예, 그릇이 작아서 이건 접은 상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응? 반대인가? 저도 지금 언박싱하고 처음으로 테스트하는 거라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예, 불이 피고 있습니다. 화력 조절은요, 요 조절 나사를 예, 너무 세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적당한 화력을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소가스를 흔들면 안 되겠네요. 이소가스가 움직이니까 불이 빨간 불도 올라왔다 막 그러는데요. 예, 일단 가스라 알코올하고 틀려서 굉장히 안심이 되고요. 그래도 이 가스가 혹시라도 셀 수 있기 때문에 이 창문 같은 거 혹시라도 열어두고 그렇게 환기를 좀 시켜가면서 사용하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예, 벌써 확실히 가스불이 벌써 이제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는데 크기는 작아도 역시 뭐 가스라 고체 연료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확실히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생존 시에 대피소 같은 데에서 만약에 이런 거 취사 같은 거 간단하게 뭐 커피를 끓여 마시든 뭐 라면을 끓여 먹든 그럴 때 이런 거 물을 끓이려면 불을 피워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사람들이 많은 공공장소, 지하 대피소 같은 데에서 화목 우드 스토브를 피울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또 고체 연료도 저는 뭐 고체 알코올 그 성분 자체가 메칠 알코올이 대부분이라 그거 몸에 발암 위험성도 있고 굉장히 안 좋다고 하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가스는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가장 친환경적인 그런 연료에 포함되기 때문에, 예, 벌써 끕니다. 예, 빨리 끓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연기가 나지 않으니까 가스라. 예, 저는 끓였으니까 이소가스가 너무 비싸가지고 하필 가장 비싼 옵션, 비싼 가스를 써야 하는 이소가스 연결 아답터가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하나 샀는데요. 나중에 이소가스랑 일반 가스랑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어댑터가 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커피는 이렇게 탔고요. 예, 아주 물이 잘 끓어서 바로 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이 난로가 중국 사이트 광고 보면 원래 이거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여기에다가 물을 끓여도 되지만 겨울에 추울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금방 이제 빨갛게 달궈지겠죠. 난로니까. 예, 불도 쬐가면서 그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일상 소지가 간편하고 이런 가스라 그래도 위험성이 덜하고 알코올 버너 같은 거 알코올 엎어지면은 다 화재가 발생되겠지만 그럴 염려가 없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생존 가방에 들어가기에 부담 없는 무게랑 부피 자체도 마음에 듭니다.
제가 최근에 구입한 제품들 중에서 지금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예. 제가 많이 기다렸는데 배송이 늦게 돼 가지고 하필 또 오배송이 와갖고 잘못된 제품이 왔지만 어쨌든 이렇게 사용, 그리고 일단은 이 케이블이 있는 제품이 가스통이 멀기 때문에 아무래도 폭발 위험성이라든가 그런 것도 좀 감소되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최근에 구입한 이 생존 관련 물품 중에서는 저는 사실 오늘 이 미니 가스레인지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예, 확실히 난로라 뚜껑을 닫으니까 훈기가 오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예, 화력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세게 킬 수도 있고요. 끌 때는 조절 나사를 마찬가지로 꽉 잠그시고 가스통을 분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다이소 같은 데 가면요, 이런 이소가스 또는 일반 가스통 겨울에 이게 차가우면은 점화가 잘 안 되니까 그걸 보온하는 그런 카바 같은 것도 뭐 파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그런 카바도 구입할 예정입니다. 예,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